예, 반갑습니다. 김동우입니다. 제 세팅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올리게 되었습니다. 보면은 저는 일단 세팅을 명중이랑 채생 이거 두 가지를 최대한 챙기려고 한 세팅이에요. 방어 기제가 거의 없어. 보면은 나락 투구랑 나락 신발 꼈고, 그 다음에 망령 상의, 망령 장갑, 악령의 그림자, 망토는 아마 다른 걸로 바꿔도 상관없을 거예요. 저는 이거 그냥 공속이랑 추가 피해랑 이게 공호에서 나왔나 아마 그랬을 거야. 그냥 나오길래 쓰고 있습니다. 이건 다른 거 알아보셔도 되고. 그 다음 하의는 날개바지. 저는 좀 여유가 되면은 날개 신발 가가지고 명중을 더 이빨 챙기면서 하고 싶어. 치명타도 낮아가지고. 요즘에 도구를 안 쓰다 보니까 치명타가 많이 났거든. 날개 신발을 가면서 날개 2셋 하고 명중도 땡기고 하면서 치명타도 올리고 명중도 올리고 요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특작도 어느 정도 해놔가지고 날개 신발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연의 종모장 목걸이, 불멸전사의 아대, 불패 무쇠반지, 차원의 영어반지, 금단의 연겁사슬, 그 다음에 지진검 고추 이렇게 쓰고, 그럼 스탯이 40, 40, 60. 아마 이거 초마반으로 바꾸는 게 낫긴 할 거예요. 저는 이거 초마반 살 돈 없어가지고 공속이랑 투시 기절 적중 이거 3개 때문에 그냥 쓰고 있고, 초마반으로 바꾸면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요 세팅으로 특작을 다 하면은 <clears throat> 명중이 아마 1700, 1800 사이 나올 거예요. 지금 전 특작이 구멍 많이 나 있어가지고 58인데 1558 또 이렇고, 치명타가 낮아. 그리고 무기에서 치명타를 내가 안 챙길 거거든. 채생이랑 챙길 거기 때문에 치명타를 안 챙길 거예요 딱히. 그래가지고 날개 신발 가가지고 날개 2세트를 가고 싶은 거야. 수증이 이렇게 나오고, 강타 적중 낮아졌어. 강타 100 빼면서 투지도 뺐고. 근데 요걸 빼도 세기 돌진이랑 패시브로 한 400 정도 가량 챙기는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아마 강타 적중이 한 500 정도 될 거야. 스턴 받고 세기 돌진 쓰면은. 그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원마해는 한 원거리 회피가 특작 다 하면 한 1300, 지금 한 1100 정도 나오고, 마해도 한 800 정도 나와요. 대신 근거리가 아예 없기 때문에 패링 다 해주거나 물약을 잘 빨거나 그냥 맞고 죽거나 그 선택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채생이 특작 다 하면 한 2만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요 정도.
스킬도 보면은 뭐 요렇게 돼 있고, 요건 스샷 한번 찍어가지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막기는 상대편에 장궁이 있으면 보통 저 요거 쓰고, 단석이나 양단이 있다 그러면 그냥 요거 씁니다. 그 스페링을 막으면은 속성 들어가는 걸로 역관광 되거든. 그래가지고 요걸 자주 써요. 그럼 이거 숙련도 보면은 요거 빼고 요까지 찍어주면서 명중 챙기고, 여기도 명중. 단검은 <clears throat> 요거 찍고 요까지. 아마 요거 빼고 요까지 찍어도 괜찮지 않을까. 강화 지속시간. 아무튼 요래 됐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건승들 하시고 이걸로 1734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